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살다보면 살아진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살다보면 살아진다. 얼핏 들어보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획 없이 닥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살다보면 살아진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혀 그렇지 않죠. 살다보면 살아진다. 뭔가 강인한 의지가 느껴지는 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생로병사죠. 생로병사. 사람은 태어나서 나이가 들고 병들어서 사망하고, 인간 자체가 그 삶이 생로병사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인생을 쭉 사는 데 있어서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도 있고 어려운 일, 힘든 일, 고단한 일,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지 않나 생각됩니다. 근데 사실 즐거운 일, 행복한 일, 기쁜 일이 생겼을 때는 아, 사는 건 정말 즐거운 거야. 사는 건 정말 좋은 거야 라고 얘기들을 하게 되죠. 즐거운 일이 생겼을 때, 행복한 일이 생겼을 때, 기쁜 일이 생겼을 때 사는 건 즐거운 일이고 사는 건 좋은 거고 복받은 거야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너무나도 힘든 일이 생기거나 고단한 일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는 산다는 것 자체에 큰 의문을 가지게 되는 거죠. 사는 게 지옥이야, 사는 건 고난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본인이 어려운 일을 겪고 본인이 힘든 상황을 겪고 본인이 고단한 일을 겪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사랑하는 가족이, 부모님이 생로병사에서 깊은 병에 걸리셨을 때, 그때 감히 누가 사는 게 즐겁다고 얘기할 수 있고 사는 게 좋은 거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인생은 참 고난하고 너무나도 고단한 여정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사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그런 시간을 가진지 않나 생각됩니다. 우리 행복이 먼저다의 이 많은 구독자분들이 댓글을 써주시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하고 기쁜 때 댓글을 쓰시는 분들과 너무나도 어려운 일과 힘든 고단한 일을 겪으면서 그 사는 것은 고단하고 사는 것은 지옥 같다, 그런 마음으로 댓글을 쓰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물론 좋을 때야 너무 좋죠. 즐겁고 행복하고 기쁠 때는 사는 게 즐겁고 사는 게 좋은 거잖아요. 하지만 이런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힘든 일을 당했을 때, 고단한 일을 당했을 때, 그때 우리는 이 서편제에 나왔던 그 차지연 씨, 그 너무나도 실력가시잖아요. 그분이 불렀던 노래죠. 살다보면 살아진다. 어머니가 말해주셨던 말. 뮤지컬 서편제 그 차지연 씨 그 공연을 보신 분도 우리 행복이 먼저다의 구독자분들 중에 많으시라고 생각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강한 의지를 가지고 살다보면 살아진다. 이 살다보면 사라진다는 것이 그냥 계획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마구잡이로 살다보면 사라지는 거 아니야, 이런 말이 아니라 강한 의지를 가지고 끝까지 끝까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강한 의지가 콱 자리 잡혔는 상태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마지막까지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그 삶의 의미를 찾는 그런 모습에서 살다보면 사라진다 라는 말을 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살다보면 사라진다. 어려운 일을, 힘든 일, 고단한 일을 많이 겪으시는 분들도 힘을 내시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살다보면 사라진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나눴습니다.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